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가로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이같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이같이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붙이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이 부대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가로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 병기든 자를 대하여 가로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에게 한 일을 보이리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 병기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붙잡고 올라갔고 그 병기든 자도 따라 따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병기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병기든 자가 반일경 지단 안에서 처음으로 도륙한 자가 이십 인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과 모든 백성 중에 떨림이 일어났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교회와 이웃과 교회 학교를 위한 수요 중보기도 모임이 여섯 시 오십 분부터 중보기도실에서 이어집니다. 오늘은 수요예배가 있는 날 저녁 일곱 시 반부터 드려지는 수요예배에 나오셔서 찬송 부르기를 즐겨하신 분들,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신 분들은 수요예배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그저께 허경환 집사님이 향년 팔십사 세로 소천하셨다고 합니다. 장례식이 삼월 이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교회에서 있게 되는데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요나단과 병기든 자가 단둘이 적진으로 들어가서 그들이 놀라운 첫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발단이 돼서 국지전이 전면전으로 확대되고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접전이 벌어졌는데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두게 되었죠. 이스라엘의 승리의 시작은 요나단이 믿음에서부터 출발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나단이 그 많은 적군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 용기가 돼서 나온 것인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그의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요나단의 믿음이 결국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오게 한 거였죠.
성경이 보여주는 믿음에 관한 중요한 진리, 그것은 바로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어제 새벽 기도 시간에 증거한 말씀인데 그 장절을 좀 기억해 두시라 했는데 기억을 하십니까? 로마서 로마서 몇 장 몇 절이에요? 들을 때마다 새롭고 볼 때마다 참신하고. 로마서 구 장 십육 절. 로마서 구 장 십육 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니라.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용기가 생긴 거죠. 그 많은 적군들이 버티고 있는 적진에 어떻게 단둘이 뛰어들 결심을 하게 됐는가. 바로 요나단의 용기는 그의 믿음에서 나온 거죠. 그렇게 적군과의 싸움을 결심했던 요나단이 그것을 구체적으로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얼마나 용의 주도인지, 얼마나 주도 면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행했는지. 요나단이 병기된 자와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팔 절에 보시면 요나단이 가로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첫째는 구 절에 그들이 만일 이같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자. 그러니까 자기들의 모습을 적군들에게 보인 다음에 그들이 너희들 거기 가만히 있어, 우리가 올라갈게, 그렇게 반응을 하면 우리는 우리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도록 하자. 두 번째 옵션이 십 절에 나옵니다. 십 절 그들이 만일 이같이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붙이셨으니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이 되리라고 했습니까? 표징. 표징이 뭐예요? 표징이 바로 사인, 징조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과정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인들을 비치해 두셨는가, 어떠한 징조들을 예비해 두셨는가를 따라가는 삶이죠.
마치 기드온이 양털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테스트했던 것처럼 요나단이 우리가 적군과의 싸움을 벌일 때 어떤 방식으로 그 싸움을 벌일지에 대하여 하나님의 징조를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표징, 하나님의 사인. 우리가 길을 행할 때 도로 표지판이 있잖아요. 그 표지판을 따라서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어떠한 표징들을 두셨는지, 어떠한 징조들을 두셨는지, 어떠한 사인들을 두셨는지를 따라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사는 삶이라 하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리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이끌려 하시는지, 주님이 손으로 나를 붙들어 어떠한 방향으로 섭리하려 하시는지를 잘 따라가라. 그래서 요나단이 자기와 함께한 병기든 자, 경호원이죠. 아, 우리가 적군과의 싸움을 벌일 때 이 두 가지 방향 중에서, 두 가지 방식 중에서 어떠한 길을 따라 행할 것인지를 미리 상의를 한 다음에 자기들의 모습을 적군에 보였더니 어떤 반응이 나왔어요? 우리에게로 넘어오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라는 반응을 그들이 얻게 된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둘이 다 블레셋 사람이 부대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가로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 병기든 자를 병기든 자를 대하여 가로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의 한 일을 보이리라 한지라. 그때 요나단이 자기 병, 병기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나님의 표징, 하나님의 징조를 확인했던 요나단이 용기 백배하여 병기든 자에게 따라오라 했더니 따라갔습니까? 안 따라갔습니까? 이 병기든 자가 워낙 아, 헌신된 자였기 때문에, 충성스러운 자였기 때문에 자기의 상사였던, 자기 보스였던 그 요나단을 그가 신뢰하고 당신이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그가 말했던 그대로 그가 요나단과 함께 적진으로 뛰어듭니다.
십삼 절에 요나단이 손발로 붙잡고 올라갔고 그 병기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병기든 자가 따라하며 죽였으니, 말 그대로 병기를 들고 쓰러진 자들을 죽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과 그 병기든 자가 반일경 지단 안에서 처음으로 도륙한 자가 몇 명이었어요? 이십 인가량이라고 했습니다. 이십 인 뭐 아주 얼마 안 되는 작은 수 아닙니까? 그러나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었죠. 그 많은 적군 중에서 이십 명을 도륙한 것뿐인데 그것이 시작이 돼서 블레셋 적진 전역에 무서운 공포가 엄습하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들에 있는 진과 모든 백성 중에 떨림이 일어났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큰 떨림에 번호가 붙여져 있는 분들은 한번 보세요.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이 떨리게 하심이었더라. 땅도 진동하고 사람들의 마음도 진동을 하고 두려워 벌벌 떨고 패닉이 밀어닥쳐가지고 블레셋 전 지역이 그야말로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다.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명가량 적군을 무찌른 것뿐이었는데 그것으로 대승을 거두게 되었던 것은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신 말씀대로죠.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약속의 말씀 아닙니까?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사업을 하는데 처음에는 아주 조그마한 가게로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나중에는 심히 창대케 돼서 큰 사업을 이루게 된다. 정말 그 약속의 실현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놀라운 약속이 누구에게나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약속이 아니고 그 약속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그 약속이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정말 요나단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던 요나단이 이 할례받지 못한 자들, 그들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살았던 거죠. 그리고 전능하신 이에게 빌었습니다. 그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을 의지했지 자기 무력, 자기 무용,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한, 정말 요나단은 구약에서 몇 명 안 되는 거의 무마할 정도의 청결하고 정직한 인물 아니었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돌아보시고 그 의로운 집으로 형통케 하시고 그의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그 나중은 심히 창대케 해 주신 거죠. 이 중요한 약속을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욥기에 나오는 말씀이죠. 욥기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욥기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욥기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구약성경 칠백육십팔 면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팔 면. 욥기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씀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세 가지 조건과 세 가지 약속이죠. 세 가지 조건은 뭐예요? 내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면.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을 의뢰하며 살아가는 삶을 말하죠. 시편 백오 편 사 절 말씀에 우리가 세 가지를 구하며 살아가라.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아가면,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은 뭡니까? 전능하신 이에게 빌면. 세 번째 조건은 뭡니까? 청결하고 정직하면. 그다음에 세 가지 약속이 나오는데 첫 번째 약속이 뭐예요? 정녕 너를 돌아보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 이 세상에 무수히 많은 사람 중에 나 같은 미약한 자를 전능자가 돌아보신다. 두 번째 뭡니까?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가정에 관한 약속이죠.
내가 하나님을 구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내 가정도 축복하셔서 우리 가정을 화목케 하시고 형통케 하신다 하는 약속 아닙니까? 세 번째 약속이 뭐예요? 우리의 사업, 우리의 사역, 하나님의 일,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내 나중은 심히 창대케 될 것이다. 요나단의 삶 속에 이 약속이 이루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고 전능하신 이 빌고 청결하고 정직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정녕 여러분을 돌아보시고 여러분이 의로운 집으로 형통케 하여 주시고 여러분이 사업과 사역, 시작은 미약하였을지라도 나중에는 심히 창대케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하나님의 손 붙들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의 손을 붙들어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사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돌아보셔서 고쳐주시고 성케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저희 교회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이노니아 박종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